안녕하세요. 보라눈고양이입니다. 오늘은 시연이와 서연티비와 함께 이 도블을 할 건데요.
도블은 제가 설명할게요. 제가 이게 제, 제가 주인이거든요. 그래, 이건 제가 오늘은 가져가기 할 거거든요.
어머,
가져가기 게임. <laughs> 그래가지고 도블을 이렇게 중간에 놔두고 하나씩 가집니다.
재밌어.
이렇게 여기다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맞추면 가져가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그럼 시작할게요.
잠시만.
하나, 둘, 셋 하면 뒤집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둘, 셋. 자, 친구 거 보.
빨리 찾아야 돼요.
준비 시작. 치즈.
아,
말하고 가져가야 돼요.
사과, 물음표, 삐에로,
높이는 잘
삐에로 먼저 했는데. 아니, 손, 손, 손.
손, 손, 손. <laughs>
아,
감사.
하트.
가위.
이거 눈사람. 이글루. 네잎클로버.
다분.
손. 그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아, 나.
<laughs> 입술.
다분이! 아.
입술.
가위바위보,
짜증.
알았어, 언니 줄게. 핫.
삐에로,
응? 입술. 발.
사람 아니네.
삐에로,
나 손이 닿고 아는데.
공룡.
음.
손이다 아니고 시연입니다.
제가 잘못 말했네요. <laughs>
입술, 열쇠,
시계.
아, 당근 있었는데. 당근.
당근 당근.
햇님. 고양이.
거미줄, 이거,
이거 돛.
야, 얘가 먼저 말했어.
근데 얘 안 말해.
이거,
이거라고 했잖아. 닷.
고양이.
선글라스. 나무. 말을 하세요.
손이다가 먼저 했는데.
말을 해.
얘, 나도 말했는데, 아까. 꽃.
당근.
선인장,
내가 먼저 말해. 번개. 얼음.
너무 빨라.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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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말. 얼룩말.
어, 꽃. 번개.
얼른.
음량, 음량.
응?
검은 말.
거미.
탕.
가위바위보.
이렇게 똑같으면 가위바위보를 해야 합니다.
자물쇠. 자물쇠.
세어볼게요.
아, 세지 말고 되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아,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열네, 열다섯, 열여섯,
아홉,
아홉, 열,
일곱, 여덟,
열일곱, 열여덟,
열하나, 열둘, 열셋,
아홉, 열.
아홉,
열네, 열다, 열여,
열둘,
스물, 스물하나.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나 스물하나.
난 열아홉.
열다섯.
어, 예! 이 등!
어, 예!
이번엔 친구에게 주기. 난 손이다 줄게.
아하!
아니, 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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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연.
아니야.
그게 뭐.
얘가야, 자꾸, 자꾸 손지랑 친구가 있는데, 다른 친구. 근데 자꾸 걔랑 닮아가지고 자꾸 그렇게 말하래요.
그 친구. <laughs> 죄송합니다.
합니다. 친구 주는 거죠?
네, 그러면 저는 손이, 아니, 손이다가 아니고, 시연 주고, 시연이는
자꾸 손이다라고 하네.
서연이한테 줘. 아, 서연이란다. 아, 서연
서연티비.
서연티비한테 주고, 보라는 고양이는 나한테 주고.
티비.
아니죠. 찾으면 주는 거죠.
음?
아무나.
손이다는, 아니, 시연이는 <laughs> 보라는 고양이.
자꾸 손이 달아. 준비. 아니, 아니죠. 그냥 찾으면 주는 거라고요.
제가 너무 닮았나 봐요.
<laughs>
시작!
시작. 폭탄.
아, 가져가는 거 아닌데.
아, 가져가는 거 아니야.
폭탄! 삐약이!
병아, 아닌데.
삐약이, 삐약이. 손, 손, 손!
손, 아, <laughs> 짜증나.
이렇게 했어. 손. 가위.
나, 당포님.
아.
입술. <laughs> 둘이 짱나, 우리.
번, 아닌데.
번개. 번개, 번개, 번개!
짜증나.
우리 안 짰어. 공룡! 네 것만 보여서 그래. 소리 딱 그 손에 가려서.
아니, 얘한테도 봐.
어, 시계! 안 보여서.
아, 보라니까.
다, 이거라고 하지 마. 선글라스. 당근.
망치.
망치?
얼음.
얼음. 어.
얼, 얼음, 얼음, 얼음.
<laughs>
잠깐! 두 장 줬다. 아, 얼음.
이 얼음.
아!
음.
돌고래.
얼렁말.
완성 싫은 건데.
어, 맞아.
얼렁말. 열쇠, 열쇠.
선글라스.
언니, 언니 근데 가져가야 돼.
치즈. 하트. 하트. 눈사람. 복수 중.
쭈쭈병.
<laughs>
말,
<laughs> 젖병이네. 치즈. 복수 중.
말.
나는 지금 내 영상이라서 보면
꽃,
불리하잖아. 아, 눈 깔아래.
고양이,
<laughs> 죄송. 치즈. 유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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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중. <laughs> 이제 서연이 거 봐야지. 뭘?
고양이,
네크레.
거북이,
거북이!
고양이.
응? 왜 나한테 줘? 얘도 했잖아. 소니다한테 복수래. 어두운 사람. 너밖에 안 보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에!
이거 안 된다고 했잖아.
아, 잠깐만 말해. 이거 멈춤.
멈춰.
<laughs> 일시정지, 일시정지.
<laughs> 가위, 드래곤, 둘 다 복수, 손,
아, 손! 사과! 물음표!
선인장.
난 내가 뭔지 모르. 내게 뭔지 모르.
음,
잠깐만 이거 맞춰.
나도.
야, 난 보여주고 했다.
안 보였는데.
피에로, 피에로. 입술.
손들.
열쇠.
아!
<laughs> 세워봅시다.
아, 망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열, 열하나. 우와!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몇, 몇 개야? 스물셋?
일 등, 이 등, 삼 등.
자, 어,
스물네.
나 스물.
서연티비가 일 등, 시연이 이 등, 보라눈 고양이가 삼 등 했습니다. 아까는 보라눈 고양이 일 등 했는데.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싫어. 한 판만 더 가져가는 거.
알았어, 그럼. 그러면 가져가는 거 말고 이번엔 쉬운 거 아뜨거 해보겠습니다.
응? 뭐야?
아!
아.
<laughs> 둘 다 이해했어요.
네. 응?
보여주면 안
뭐라?
이거는 치우겠습니다.
네?
치워야죠. 왜요? 이거 줘야죠, 이렇게.
아니요,
<laughs>
그럼 끝나잖아!
봐보세요. 아니, 보세요. 저한테 다 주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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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면 또 이렇게
보시에요. 끝나잖아요.
아, <laughs> 이해를 둘 다 못해.
가져가십니다.
준비, 시작!
네.
사랑.
아씨. 좋아요! <laughs> 둘 다 했으니까 다시. 섞어, 섞어. <laughs> 해,
샤크, 샤크.
하나, 아,
둘.
나 다시 가져와야 되지.
하나, 맞아요.
아니요? 아직. 아.
하나, 둘, 셋.
둘, 셋. 우리 셋이 하는 거.
얼음.
아니죠.
왜요?
이거 아니죠.
나도 너한테 줘야죠.
맞지?
이거 아니, 잠시만, 나, 나 타임이었어. 이거 끝나, 우리 둘이 끝나야지 같이 하는 거죠.
아하.
아, 다시요.
이해.
아, 나 이거 어렵다고.
안 어렵다.
내가 어렵다고.
<laughs>
<laughs> 너 이상해.
자, 다시 하겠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삼 분 정도 더 찍을 수 있어.
자, 이렇게
자,
아, 이거
보여주세요.
자, 자, 하나, 둘, 셋.
어렵다고요. 잠깐만, 잠깐만.
안 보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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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열, 열셋.
삐로! 오예! <laughs> 아, 짜증나면 소리 지르. <laughs> 아까도, 아까도 왜 소리 안 질러?
자, 다시 가져가요.
다시 가요.
내가 어렵다고!
아니, 이거, 아, 잠시만요. 이거 벌칙이라서. 이거 제일 많은 사람은, 어, 졌습니다.
아하. 보세요. 네. 언니.
이거 카드 한 장이라도 없으면 게임 못해요.
영상 끊어버릴까.
<laughs> 준비.
아, 잠시만.
시.
저 보여줬습니다.
아, 보여줬습니다. <laughs>
준비.
네!
시작.
자,
선글라스.
이게 다 쏟아져 버렸습니다.
<laughs>
폭탄!
아, 뭐야. 다시 처음부터. 아까도 마찬가지로.
준비 시작!
시작.
내가 먼저!
아, 아, 그러면 언니.
왜? 나 너한테 폭탄 던졌어.
언니 근데 줬을 때 위에 그거 해야지. 어, 없어. 이해가 안 되네.
누가 톡톡.
저 다시. 나 이해가 안 돼.
아니, 이거 하지 말자고.
이거 재밌다고!
<laughs> 이거 가지고 하는.
영상 끊을래.
어차피 게임인데요.
영상 끊을래.
안녕.
자, 이번 시간까지 하, 자, 이번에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번 영상 좀 길었네요. 그리고 서연, 서연티비 들어가면요.
소연,
서연티비 들어가면요. 좋아요 구독해주시고요. 저한테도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시연티비는 없습니다.
그럼, 그럼, 바이. 아.